성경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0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예수님의 설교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우리가 우리의 어떤 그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5장이 서론이고 6장이 본론이라면 7장은 결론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어떤 부분에서 이제 산상수훈을 지금 결론을 맺어가고 있고 가장 핵심적인 것을 간단 명료하게 설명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말은 그냥 문자 말 그대로 좁은 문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좁은 문이 있죠. 좁은 문은 어떻습니까? 들어가기도 불편하죠. 우리가 어떤 그 문이 아주 좁을 때는 바로 못 들어가고 이렇게 삐집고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또 너무 낮게 되면 고개를 숙인다든지 허리를 숙여서 들어가죠. 말 그대로 문이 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좁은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좁은 문 길로 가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좁은 문에 들어섰을 때 무엇을 각오하고 갔냐면 좁은 길을 각오하고 갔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길을 가다 보니까 좁은 길이 아니라 좁은 문을 선택할 때, 좁은 문을 들었을 때 이미 나는 어떤 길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좁은 길을 선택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좁은 문, 그 다음에 좁은 길은 말 그대로 어렵다, 어려운 길이다 이렇게 쉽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용어를 쓰잖아요. 명문대학 가기가 어렵다. 대기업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 문이 너무 좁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왜 좁냐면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문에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주님이 뭐라고 표현했냐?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제자들을 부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나를 따르면 아주 이렇게 화려할 것이다, 좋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처음부터 설명을 했다라는 게. 그런데 이 말씀이 마태복음 16장에 했거든요. 근데 이제 마태복음 7장에서 산상수훈이 끝납니다. 그리고 8장 1절에 가게 되면 예수님이 산에 내려오세요. 예수님이 산에 내려오시는데 내려오자마자 많은 군중이 예수님을 따르고 이제 그때부터 뭐가 나타나기 시작했냐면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다든지 병든 자를 고친다든지 이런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요. 이미 이것을 누가 봤죠? 제자들이 봐버렸죠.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에게 막 기적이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막 이런 것들을 보았죠. 그러니까 아무리 예수님이 내가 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고난의 길이다 해도 이미 기적을 봐버린 제자들은 그 말이 귀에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죠. 이제 우리는 이제 다 됐다. 이제 예수님만 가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능치 못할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예수님이 너무너무 저는 존경스럽고 정말 예수님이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좁은 문으로 통과해요. 좁은 문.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좁은 문으로 오라고 했지만 사실은 예수님 자신이 하늘의 영광을 보려고 이 땅에 온 자체가 좁은 문을 연 거예요. 그리고 좁은 길을 온 거잖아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잖아요. 그런데 딱 와서 보니까 수많은 군중이 따르고 막 기적이 일어나고 막 예수님이 십자가로 치러 간다고 했을 때 제자들은 안 됩니다. 다 말리잖아요. 얼마든지 예수님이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원래 목적대로 나는 좁은 문으로 왔고 좁은 문을 왔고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데 변형하지 않아요. 끝까지 그 길을 가잖아요.
이게 존경스럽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선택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선교를 선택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신학을 한다고 했을 때 신학생들만, 선교를 간 사람들만 좁은 문을 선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말했잖아요. 나를 따르는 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좁은 길을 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내 평생 좁은 길 가도 나는 처음부터 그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불평이 없고 감사해야죠. 왜? 내가 원래 그 길을 왔으니까. 근데 막상 이 길을 딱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정말 이 십자가의 이 고난의 시대, 이 기독교가 핍박의 시대에 좁은 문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시작부터 끝이 거의 고난으로 시작해서 고난으로 끝났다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나 오늘의 선교나 오늘의 목회나 교회는 어떤 부분에서는 고난으로 시작했지만 점점점 교인 수도 늘어나죠. 막 여러 가지 환경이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좁은 문으로 왔는데 가면 갈수록 넓은 길을 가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더라, 그 말. 이러면 우리는 뭐냐면 처음에 그 정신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어디에 나타나냐면은 15절에 나타나요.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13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다음에 좁은 길로 가라. 그랬는데 15절에서 갑자기 무슨 이야기냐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좁은 길로 가는데 거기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그 좁은 길에도 엄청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실제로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양의 탈을 쓰고 노략질하러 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좁은 길을 갈 때 누구를 조심해야 되냐면 이 거짓 선지자를 조심해야 된다. 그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가 좁은 길로 갈 때 왜 너만 그렇게 고생하냐, 왜 너만 그렇게 그 길을 가려고 그러냐, 그렇게 우리를 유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고 그랬을 때 예수님도 이거를 인정하는 게 뭐냐? 이 땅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좁은 길을 갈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나는 좁은 길을 가고 싶어요. 근데 자꾸 옆에서 왜 너만 그러냐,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냐면서 내 믿음을 흔들 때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특히 이제 다른 나라는 예를 들어 아직도 기독교가 핍박을 당하는 나라도 있지만 어찌됐든 우리나라는 좋은 나라잖아요. 신앙생활하기에 아직까지는 좋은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든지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 똑같은 신앙생활을 해도 내가 편하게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스스로는 자꾸 어디로 더 집중해서 가야 되냐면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고난의 길로 가야 됩니다. 왜 우리가 그 길로 가야 되냐면은 13절에 예수님이, 14절에 이런 말씀 하셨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래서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가라 이렇게 말을 했냐면 그 길에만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중요한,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를 선택할 때 요즘에 참 비극적인 것이 뭐냐면은 교회가 건물이 있느냐, 또 모든 시스템이 갖춰져 있냐, 모든 어떤 환경이 돼 있느냐, 이걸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교회에 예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다라. 이게 아무리 건물이 화려하면 뭐합니까? 예수 생명이 없다면은 그거는 건물은 좋을지 몰라도 좁은 길은 될 수가 없지요. 그러나 정말 몇 명이 모인 아주 연약한 교회라 할지라도, 비록 상가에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예수 생명이 있는 교회라면은 그 교회는 능력의 교회고 예수님이 인정한 교회가 될 수가 있죠. 그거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죠. 내가 아무리 목사면 못되고 장로면 어떠고 권사면 어쩝니까? 속에 예수가 없는데 그러면 이건 꽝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알아보느냐라고 말을 했을 때 16절에 정답이 나와 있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게 거짓 선지자들인지 아니면 이게 참으로 좁은 문으로 가는 것이 무엇으로 안다라는 겁니까? 열매로 안다는 겁니다. 열매로. 그래서 20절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랬죠. 자, 여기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어떻게 아느냐 했을 때 열매를 보면 알잖아요. 자, 오늘 성경에 열매가 나와 있어요. 오늘 무슨 열매가 나와 있냐면 포도 열매가 있고 엉겅퀴 열매가 있다. 즉 가시나무 열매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열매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나무가 중요합니다. 나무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왜 포도 열매가 맺혔냐? 포도나무이니까 포도 열매가 맺힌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무가 돼야 돼. 어떤 나무가. 나무가 되면은 포도 열매를 안 맺으려고 해도 포도나무는요, 자동으로 포도 열매를 맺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내가 포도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내 나무가 가시나무인데, 이 가시나무에서는 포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본질이라고 합니다. 본질. 우리는 자꾸 본질이 아닌 어떤 그 드러나는 어떤 그 행위로 사람을 판단하고 믿음을 판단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본질이 예수님에게 붙어 있고 우리의 본질이 좁은 문에 있으면 생명은 나타나게 돼 있다, 그 말이죠. 근데 우리가 본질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해도, 생명을 맺으려고 해도 이미 나무 자체가 가시나무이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항상 이 시대가 지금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자꾸 우리가 편한 쪽으로 가다 보고 가려고 그러거든요, 신앙이. 그러면 우리가 본질에서 떠나, 즉 좁은 문에서 넓은 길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좁은 길, 좁은 문, 그 다음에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의도적으로 가야 됩니다. 의도적으로. 저도 의도적으로 고난을 선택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 자신에게도 늘 그렇게 해요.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예수님 맨 처음 시작할 때 뭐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자유. 우리는 어떻게든지 이 가난을 저주로 생각하지 말고 이 가난을 하나님이 주신 내 생명이다 생각하고 이거를 붙들고 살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고난의 길을, 더 힘든 길을 선택하면서 내가 더 편해지려고 하는 것을, 내가 아니라는 것을 내 스스로 차단을 시키고 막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 좁은 문에서 벗어나지 않고 이 생명의 문을 끝까지 붙들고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새벽을 우리가 시작한 좁은 문을 선택한 우리가 끝까지 이 새벽에 우리가 나왔다는 이 자체는 이미 내가 좁은 문을 선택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길도 끝까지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까지 끝까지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좁은 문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이 아니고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좁은 문을 우리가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 힘은, 우리의 육신은 자꾸만 편한 것을 좋아하고 또 세상의 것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과 은혜를 주셔서 그런 이 유혹이 많은 이 시대에도 우리가 끝까지 좁은 문을 선택하고 생명을 붙들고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얼마나 교회가 많습니까? 우리가 교회가 많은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교회 안에 예수 생명 있는 것을, 예수 복음 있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이 땅의 교회가 되도록 주여 이 땅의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들을 통하여서 저 북녘 땅에도 온 열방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그 길이 하나님 생명의 길이 되게 하시고 복음의 길이 되게 하시고 좁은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좁은 길을 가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곳에는 반드시 예수님이 지켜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그 길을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오직 십자가를 붙들고 좁은 문을 선택하며 좁은 길을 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